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뭔 짐을 이렇게 많이 가져요? 여기는
여기 나중에 찍으면 될 거예요.
꽃이 되는 꿈,
보라색으로 싹 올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먼저 중
씨가 되는 꿈, 풀이 되는 꿈.
근데 이렇게 그릴 건데 친구들이 그린 그림을 이렇게 외곽에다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자 선생님들이랑 여기 올라가서 장래의 희망, 자기가 앞으로 되고 싶은 거를 여기에다 그려 넣으면은 타일은 오랫동안 변하지 않으니까 나중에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돼서 찾아와서 내가 이 꿈을 이뤘나 이렇게 확인도 해보시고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죠? 신난다. <laughs>
아, 저희 타일, 타일을 나눠줄 거예요. 배 타고 가는 게 꿈이에요?
네.
안 나온다, 이거. 깜짝이야.
조심히 나가세요. 친구의 유튜브를 좀 작게 해줘. 더 세게, 더 세게.
별이 되는 꿈, 달이 되는 꿈, 새가 되는
자, 조금 기다려봐.
돌이 되는 꿈,
한 사람이 여기 잡고 저 사람이 빳빳하게 잡으면
이쪽 거는 중간에 흰색에
산이 되는 꿈, 내가 되는 꿈, 바람이 되는 꿈, 다시 바다 바다가 되는 꿈, 모래가 되는 꿈, 물이 되는 꿈, 물, 빗물이 되는 꿈.